직업상담사 이 급 이 차 실기시험 심리검사의 개발. 일. 진로결정 척도의 방법 이외에 진로개발을 평가하는 데 사용될 수 있는 검사 혹은 척도 삼 가지. 진로성숙도 검사, 씨엠아이, 진로발달검사, 씨디아이, 진로신념검사, 씨비아이, 경력태도검사, 크롬볼츠가 개발. 이 직업심리검사에서 측정의 기본 단위인 척도의 사 가지 유형 설명. 명명척도, 어떤 사물을 분류하기 위해 수치나 기호를 부여한 척도, 예, 성별, 종교, 서열 척도, 명명 척도의 분류 기능에다 순위 기능을 추가한 척도, 예, 석차, 등간 척도, 명명 척도의 분류 기능과 서열 척도의 순위 기능을 포함하여 등간 기능을 추가한 척도, 예, 온도, 비율 척도, 명명 척도의 분류 기능과 서열 척도의 순위 기능, 등간 척도의 등간 기능을 포함하여 비율 기능을 추가한 척도, 예, 무게. 삼. 심리검사에서 가장 흔히 사용되는 전통적 척도화 방식 삼 가지 설명. 반응자, 반응 중심 방식, 응답자와 문항을 동시에 척도화하는 데 중점을 두는 방식. 겉만 척도가 대표적이다. 응답자 중심 방식, 문항은 척도화하지 않고 직접적으로 응답자만을 척도화하는 데 중점을 두는 방식. 리커트 척도가 대표적이다. 자극 중심 방식, 응답자들을 척도화하기 이전에 문항을 먼저 척도화하는 데 중점을 두는 방식. 서스톤 척도가 대표적이다. 사. 심리검사 제작을 위한 예비문항 제작 시 고려해야 할 삼 가지 설명. 문항의 적절성, 문항은 성별, 인종, 지역, 문화 등의 차이에 따라 특정 집단에 유리하거나 불리하지 않도록 제작하여야 한다. 문항의 난이도, 문항은 수검자의 수준에 따라 난이도를 고려하여 적절하게 구성하여야 한다. 문항의 구조화, 문항의 질문 내용은 모호하지 않고 구체적이고 명확해야 한다. 오. 문항의 난이도, 문항의 변별도를 수치로 그 예를 들어 설명. 문항의 난이도, 문항의 변별도, 오답의 능률도 의미 설명. 문항의 난이도, 문항에 응답한 전체 피검자 수 중 문항의 답을 마친 피검자의 비율이다. 즉, 각 문항의 어렵고 쉬운 정도를 의미한다. 예. 문항 난이도 지수는 영 점 영에서 일 점 영의 범위를 가지며 일 점 영은 모든 피검자가 문항의 답을 마친 쉬운 문항을 나타내며 영 점 영은 모든 피검자들이 답을 마치지 못한 어려운 문항을 나타낸다. 문항의 변별도, 문항 하나하나가 피검자의 상하 능력을 얼마나 잘 변별해 내는가의 정도를 의미한다.
예. 전체 점수가 우수한 상위 집단과 점수가 낮은 하위 집단으로 양분했을 때 상위 집단에 속하는 피검자가 하위 집단의 피검자보다 각 문항에 대한 정답이 확률이 높아야 변별도가 있는 문항이라고 할 수 있다. 오답이 능률도 선다형 검사에서 피검자가 정답을 가려야 하는 문항선지의 응답 비율을 분석하는 것을 의미. 직업상담사 이 급 이 차 실기시험 주요 심리검사, 스트롱, 흥미검사. 일. 현재 사용할 수 있는 흥미검사 종류 오 가지, 스트롱 직업흥미검사, 쿠더 직업흥미검사, 직업선호도검사, 직업탐색검사, 자기방향탐색. 이. 스트롱 직업흥미검사의 척도 삼 가지 설명. 일. 기계, 일반 직업분류. 홀랜드의 이론에 의한 여섯 개의 주제 라이어색로 구성되어 있으며 수검자의 흥미에 관한 포괄적인 전망을 제공한다. 기본흥미 척도, 일반 직업분류를 세분화한 것으로 수검자의 특정한 흥미 분야에 더 집중된 전망을 제공한다. 개인 특성 척도, 일상생활과 일의 세계에 관련된 광범위한 특성에 대해 개인이 선호하고 편안하게 느끼는 것을 측정하는 네 개의 척도로 구성되어 있다. 직업상담사 이 급 이 차 실기시험 주요 심리검사, 지능검사. 일. 지능검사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 삼 가지. 지능검사와 적성검사의 차이 설명. 지능검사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 개인의 일반적인 지적 능력을 평가하여 학업이나 직업적 성취를 예측할 수 있다. 개인의 인지적 기능의 특성을 파악하여 환경에 대한 적응 여부를 예측할 수 있다. 기질적 뇌손상 유무를 파악할 수 있다. 지능검사, 일반적인 지적 능력을 상대적인 기준으로 평가한다. 적성검사, 특정 분야에 필요한 잠재적인 지적 능력을 절대적인 기준으로 평가한다. 이 A씨의 지능검사 실시 결과 전체 지능지수는 백이, 언어성과 동작성 지능은 각각 팔십팔과 백이십일이었다. A씨의 구체적인 검사 지능지수가 다음과 같을 때 해석하시오. 전체 지능지수는 백이로 보통 수준이다. 언어성 검사, 기본 지식, 숫자 외우기, 어휘, 산수, 이해, 공통성, 의 합은 오십이고, 동작성 검사, 빠진 곳 찾기, 차례 맞추기, 토막짜기, 모양 맞추기, 바꿔쓰기, 의 합은 육십일이다. 이를 아이큐 산출표로 환산하면 언어성 지능은 팔십팔로 조금 낮은 편이고 동작성 지능은 백이십일로 조금 높은 편이다. 이 결과로 볼 때 교육 수준은 낮지만 일상생활에서의 대처 능력은 높다고 볼 수 있다.
직업상담사 이 급 이 차 실기시험 주요 심리검사, 진로성숙도검사, 씨엠아이. 일. 진로성숙도검사, 씨엠아이, 설명, 의미. 피검사자의 진로 탐색과 선택에 있어서의 태도와 능력이 얼마나 발달하였는지를 측정하는 표준화된 진로발달 검사 도구이다. 태도 척도와 능력 척도, 태도 척도, 결정성, 참여도, 독립성, 성향, 타협성, 능력 척도, 자기평가, 직업정보, 목표 선정, 계획, 문제 해결. 이. 진로성숙도 검사, 씨엠아이, 태도 척도와 능력 척도 측정 내용 삼 가지씩, 태도 척도와 능력 척도, 태도 척도, 결정성, 참여도, 독립성, 성향, 타협성, 능력 척도, 자기평가, 직업정보, 목표 선정, 계획, 문제 해결. 삼. 진로성숙도 검사, 씨엠아이, 태도 척도 오 가지 설명, 결정성, 선호하는 진로 방향에 대한 확신의 정도, 참여도, 진로 선택 과정의 능동적 참여의 정도, 독립성, 진로 선택을 독립적으로 할 수 있는 정도, 성향, 진로 결정에 필요한 사전 이해와 준비의 정도, 타협성, 진로 선택 시 욕구와 현실에 타협하는 정도. 사. 진로 성숙도 검사, 씨엠아이, 능력 척도 삼 가지 설명, 목표 선정, 자아와 직업세계에 대한 지식을 토대로 합리적인 직업 선택을 하는 능력, 계획, 직업 목표 선정 후 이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수립하는 능력, 문제 해결, 진로 선택이나 의사결정 과정에서 경험하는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능력. 직업상담사 이 급 이 차 실기시험 주요 심리검사, 적성검사. 일. 지에이티비, 일반 직업적성검사, 검사 시에 측정되는 적성 설명, 지능, 일반적인 학습 능력, 언어 능력, 언어의 뜻과 그에 관련된 개념을 이해하고 사용하는 능력, 수리 능력, 빠르고 정확하게 계산하는 능력, 사무지각, 문자나 인쇄물, 전표 등의 세부를 식별하는 능력, 공간적성, 공간상의 형태를 이해하고 평면과 물체의 관계를 이해하는 능력. 이. 지에이티비, 일반 직업적성검사, 심리검사 도구의 적성 항목 삼 가지, 지연수사공, 지능, 언어능력, 수리능력, 사무지각, 공간적성. 직업상담사 이 급 이 차 실기시험 주요 심리검사, 성격검사.
일. 엠엠피아이, 미네소타 다면적인 성검사, 의 타당성 척도 중, 척도, L 척도, K 척도 설명, 무응답, 척도, 수검자가 무응답 혹은 예와 아니오에 동시에 대답한 것을 측정하는 척도이다. 부인, L, 척도, 수검자가 자신을 좋게 보이려는 부정직의 정도를 측정하는 척도이다. 교정, K, 척도, 정신장애가 분명한데 이를 숨기고 정상적인 프로파일을 보이는 사람을 가려내려고 측정하는 척도. 이. 다면적인 성검사, 엠엠피아이의 하위 척도 중 타당성 척도를 사용하고 있는 L, F, K 척도 설명, 부인, L, 척도, 수검자가 자신을 좋게 보이려는 부정직의 정도를 측정하는 척도이다. 비전형, F, 척도, 보통 사람들의 생각과 얼마나 다른지를 측정하는 척도, 교정, K, 척도, 정신장애가 분명한데 이를 숨기고 정상적인 프로파일을 보이는 사람을 가려내려고 측정하는 척도. 삼. 고용노동부 성격검사는 성격의 오요인, 빅오, 모델을 근거하고 있다. 설명, 외호성 정형, 외향성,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원하고 타인의 관심을 끌고자 하는 정도, 호감성, 타인과 편안하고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는 정도, 성실성, 사회의 규칙, 규범, 원칙들을 기꺼이 지키려는 정도, 정서적 불안정성, 정서적으로 얼마나 안정되어 있는지 정도, 경험에 대한 개방성, 자신을 둘러싼 세계에 대한 관심, 호기심, 다양한 경험에 대한 추구 및 포용력 정도.